행콕. 스턴의 행콕. 행콕이 있으면 깰 수 있나? 아, 정직맨님 어서오세요. 설마 나 지금 큰 역할 하고 있는 거야? 뭐야, 깰 것 같아. 벌써 피 많이 뺐어. 나 스턴 도움 주고 있는 거 맞아? 행운의 행콕인가? 내가 행운을 부여하고 있는 거야 설마? 보스 심지어 잡았어. 어? 뭐야, 행콕 민심 왜 이렇게 좋아? 야, 깼어. 친추요. 여기 끝나고 요거 끝나고 바로 해드릴게요. 근데 잡는 용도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행콕, 행콕. 그래, 야, 두 배는 해도 될 것 같은데 안전한데? 행콕 계속 업그레이드 해? 행운의 행콕. 벌써 보스. 업그레이드 하라고? 업그레이드 했어. 전체 가격 안 되나? 안전하다고? 3배속 가자고? 근데 검수 나와야 안전한 거 아니야? <laughs> 스턴이 두 명이 필요한가? 근데 나 이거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거 맞아? 업그레이드 심지어 풀인데? <laughs> 잠깐만, 내가 깔아야겠다 이제. 스턴 하고 있으니까 깔아야겠다. 둘. 야, 뭐 스킬 있어. 근데 지워. 지워.
쉬워. 도박 간다 이제. 행운의 행콕. 행운을 가져다줘 행콕. 행콕 가자. 캐 좋은 거 뽑자. 도박 간다. 행콕아, 행운을 가져다줘. 행콕아, 너 말고는 좋은 게 안 나오냐? 야 잠깐만. 에어처에서 개 좋은 건데. <laughs> 에어처에서 너. 행코가, 와씨, 1K 겁나 잘 나와. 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좋지 않나요 이거? 어? 아닌가? 어디서 많이 보낸대 쟤. 오, 가스! 나도 가스 나왔는데. 누가 가스 나왔다고 아까 좋아했는데 나도 가스 나왔어. <laughs> 나도 가스 나왔는데 이거 좋은 거 아니야 가스? 두 배 해달라고? 1K. 야, 소환수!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공속 1초 버려. 공속 2초 나란차 아니면 버려. 검수 떴다고? 아, 아닌가? 안 보여. 우리 팀 안 보여 검수. 나란차 나왔대. 야, 행콕 진짜 행운인가봐. 행운 행콕인데 팀 좋은 거 다 나왔는데? 랜덤 보스 1이요? 예, 그거는 이미 깼어요. 별거 다 나온대? Max 꼈다. 아씨, 도박에 자꾸 빠지네. 마지막 하나 AK 이상짜리 뭐 없나? 아, 나 딜을 안 넣고 놀고 있네. 도박하고 있네. 큰일 났네. 도박에 깊게 빠졌는데. 돈 다 나왔어, 엄마! <laughs> 엄마 돈 다 나왔어. 나 부자야. 내 인생 이제 부자야. 인생 폈어. <laughs> 개 비싼 것도 할 수 있어.
행콕 끼고 있어야지. 행운의 행콕 다시 장착. 10번 안에는 웬만하면 깨긴 하겠는데. 야, 잠깐만, 이게 자성 부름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돈이, 씨. <laughs> 이제는 그냥, 캐릭들, 업그레이드 할게요. 그게 낫겠네요. 사성 부르머라고? 여러 마리 설치는 안 되지? 1.6 가자. 머스탱도 나왔다고? 야, 행콕이 춤만 추면 되겠는데? 행콕이 진짜 다 해주고 있어. 인정? 이 댄스. 어? <laughs> 행콕 응원만 해도 돼. 인정? 야, 근데 뭐야, 21K야 다 업그레이드? 너무 비싼데? 야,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행콕 노라고 되잖아. <laughs> 돈타워도 뽑았겠다. 도박 좀만 더 할까? 솔직히 말했고 지금 돈타워인데 좀 하나 좀 좋은 거 노려볼만 한 게 뭐가 있을까? 도박하자고? 그래, 뭐 하나 지고 도박하자. 어차피 가스 있잖아. 가스 중복이잖아. 도박하자. 모브! 노멀 모브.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re some better days.
아, 나 대신에 저기 대신해 주시고 계신다고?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스턴 15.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아, DK 리아이요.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1.2K. 야, 구름이 미쳤다.
See you in the next life, have to be a better me.
야, 구름이 1.2K 나와. 이거 개사기 아니냐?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laughs> 이 쓰레기 받아버려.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이거하고 저거 거기 갈 것 같은데요? 야, 부르마 또 있어. <laughs> 그 뭐지?
Every day, late at night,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같이 갈 것 같은데? 업글 안 할 거가 다 팔라고? 아니야, 나중에 다 업글 할 수 있어. 나에겐 돈타워가 있어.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1.3K! TP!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뭐 지울까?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또 공간 찾는데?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얘 지우자. 아, 아닌데, 얘 업그레이드 됐구나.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얘 두 명이니까는, 에밀리아 두 명이니까 하나 지우고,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사스케랑 루키아도 지우자고? 일단은 요거 하고. 야 잠깐만, 지금 놀고 있는데 위험한 거 아니지? 보스 잡았다. 3배 가자고? 오케이. 폴. 루피! 제노스! 어? 야, 근데 계속 도박해? <laughs> 도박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나올 게 없는데? 어? 나루토 마도라. 재미로 하라고? <laughs> 데몬 사이드. 출혈캐, 우리 출혈캐도 있을걸? 아, 그냥 업그레이드 하자. 이제 안되겠다. <laughs> 업그레이드 가자. 이거 업그레이드하면 엄청날 것 같은데 21K면? 아, 잠깐만, 놀면 안되겠다. 이제 뭔가 좀 위험해 보여. 21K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반영웅 텐겐이 있다고? 8K. 저거 21K 업그레이드 하면 데미지 엄청나겠지? 잠깐만 확인해보자. 데미지가 34K 나오는데? 좋은 건가? 잠깐 34K면 지금 나오는 잠복 판방인데? 나란차가 또 떴다고? 두 배속으로 바꿀까? 좀 쫄린다, 그지? <laughs> 솔직히 좀 쫄리는데 나는 안 쫄리니? 세 배속 해도 돼? 세 배 하라고? 어? 안 쫄린다고? 그래? 나 나야 뭐 저기 뭐 이거 지금 <laughs> 행복 끼고 있어갖고 <laughs> 얘가 나란차인가? 아니, 저 여자애가? 원래 강하게 키워야 됐다고? 아, 저 여자가 나란차야? 저번에 스카가 쓰던 거? 야, 근데 막 뚫려 말랑하는데 무서운데요. 잠 먹어. 지나갔는데? 물론 저기 그 화염 데미지 있어서 잡히겠지만 21K 간다. 업그레이드.
괜찮다고? 괜찮은 거 맞아 우리? <laughs> 세배속 맞아? 지금 괜찮은 거 맞아? 세배속 하지 말라는데. <laughs> 이 보스한테 뚫리는 게 아니고 자부판테 뚫리겠는데 클릭을 우리가 너무 빨리 못해갖고 마우스 그 뭐지? 세배속이 너무 빨리 뛰어갖고 애들이. 보스 다 잡았나? 저 뒤에 보스 있는데? 보스 여기까지 풀 피 엄청 많이 있는데? 괜찮은 거 맞아? 야, 행콕으로 그만 놀아야겠다. 좀 바꿔와야겠다. 안되겠다. 잠시 교체. 엄청 안 괜찮아졌다고? 아, 야, 나 딜 완전 꼴찌인데? <laughs> 야, 이제 진짜 위험한 것 같은데요. 14부터 이제 문제인가? 배속 좀 꺼볼게요. <laughs> 도박을 너무 많이 했는데 데미 딜이 꼴찌인데? 좋은 게 많이 뽑은 것 같은데? 뭐 업그레이드 하지? 얘가 뭔지 모르지만 업그레이드 가보자. 다른 분들도 너무 좋은 걸 많이 뽑아가지고 어차피 딜 따라잡기 힘들 것 같아. 설마 되나? 따라잡나? 보스! 두 배 가자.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나왔다 보스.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오야, 더 세졌는데? 잘 잡히는데 오히려? 방금 전 웨이브보다? 드디어 깨자. 10판째다. 10판 이상 넘으면 안되지. <laughs> 그만 좀 깨자. 돈타워 이제 웨이브가 넘어가고 돈 받고 지우고 얘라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유튜브각 아냐고? 이거 7패야 유튜브각이라고? 야, 80에 갑자기 확 올라가는데요. 거의 깰 때 나가는 거 어떠냐고? 아니, 나 이거 구해야 되는데. <laughs> 오, 야, 디오 빠꾸 시키는 거 뭐야? 누가 못 뽑은 거야? 디오인가? 뭐지? 디오 시정 아니었나? 조보 하나 있다고 우리? 그래? 3배속 가자고? <laughs> 왠지 3배속하면 망할 것 같은데? <laughs> 불안한데? 아이, 달구님 오랜만이에요. <laughs> 3배속은 안 될 것 같은데. 3배속은 약간 느낌이 좀 그런 느낌이야. 마우스가 못 따라잡는 것 같아. <laughs> 마우스 클릭이 좀 못 따라잡는 것 같아. 유튜브 각으로 나가는 거 어떠냐고? 아, 그럼 유튜브 찍을 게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생방각 아니야? 나가는 건 생방각 아니야? 생방각? 일단 2배 올려볼게요. 2배까지 마우스가 따라잡는데 4배는 좀 힘든 것 같은데? 이게 나라차, <laughs> 맞지, 그치. 공속 0.1초는 오토 돌려도 오토마우스가 못 따라잡을 것 같은데? 3배로 하면은? 3배로 하면 몇 초인 거야? 0.03초인가? 몇 초냐?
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